경상북도는 지난 10일 구미상공회의소에서 수출 유관기관, 기업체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일본의 수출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도내 기업에 대한 영향을 파악하고 피해 최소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긴급 회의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이 언급한 3가지 품목은 한국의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를 비롯해 경북의 주력 수출 품목인 무선 전화기, 평판 디스플레이 등의 제조에 필수적인 재료로 글로벌 경제 성장 둔화 등으로 수출이 침체되고 있는 상황에서 나타난 예상치 못한 악재입니다. 이에 해당 조치가 장기화될 경우 도내 기업의 수익성 저하와 함께 수출 활력을 저하시키는 리스크로 작용할 우려가 있다는 판단하에 경북도를 주축으로 다각적인 방안을 강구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일본 수출 규제 조치가 단기적으로 영향이 미미할 것으로 판단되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규제 품목이 확대될 경우 그 영향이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비상대응 모니터단을 운영하고 중소협력업체 자금난 등의 피해가 확산될 경우 기관별 운전자금 등 금융지원사업 우선 지원 및 금융기관 상생협력 자금 지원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긴급회의에 참석한 이철우도지사는 이 자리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른 도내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우리가 가진 모든 수단과 행정력을 강구하기 위해 마련했다면서 앞으로도 도내 기업의 피해 상황을 수시로 파악하고 중앙정부의 장단기 대책에 발맞춰 해당 기업들과 유관기관이 함께 지혜를 모아 지자체 차원의 지원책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응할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TF팀을 우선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서 자금 지원이라든지 다른 수입 다변화 이런 것들도 검토를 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중앙정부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 우리 실상을 중앙정부와 협조하는 그런 라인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